하늘에서 내려다본 우리 바다와 어촌. 오늘은 자연이 빚은 아름다운 풍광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경상남도 창원으로 떠나봅니다. 잔잔하고 고요한 바다가 주는 평화로움을 간직한 창원은 서른다섯 개 어촌계 삼천삼백칠 명의 조합원들이 바다를 벗삼아 살아가고 있는 곳입니다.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바닷소리와 코끝을 간지리는 바다 내음이 가득한 곳. 명주 어촌계는 예순다섯 명의 조합원이 넓은 바다 품에 안겨 살아가는 곳인데요. 어머니의 마음처럼 아낌없이 내어주는 넉넉한 바다와 함께 소박한 어촌 사람들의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천혜의 해안 절경과 녹음이 짙은 숲이 어우러져 빼어난 장관을 연출하는 곳, 파도 소리길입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옥빛 바다와 울창한 소나무 숲길의 조화를 감상하는 이 시간. 눈앞에 펼쳐진 호젓한 분위기의 바다 경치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평온하게 어루만져 줍니다. 거북이가 바다로 들어가는 형상과 닮아 이름 붙어진 곳, 구복 어촌계입니다. 굽이굽이 돌아가는 해안선과 그림처럼 펼쳐져 있는 크고 작은 섬. 오늘도 이곳에서는 백사십 명 조합원들의 풍요로운 삶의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구복마을과 저도를 이어주는 다리, 연륙교는 한국의 콰이강의 다리라 불리는 곳인데요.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걸으면 사랑이 꽃핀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곳. 에메랄드빛 푸른 바다와 빨간빛 연륙교의 어울림 속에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연인들의 분홍빛 물결이 넘실거립니다. 광활하고 웅장한 바다의 숨결이 느껴지는 이곳. 예순아홉 명 조합원들이 진한 인생을 꽃피우는 우도 어촌계입니다. 옹기종기 지붕을 맞대고 살아가는 아담한 어촌 사람들의 소박하고 정겨운 정취가 풍겨져 나오는 듯합니다.
해양 관광도시로서의 기상을 뽐내는 창원 해양공원. 그곳에서 이어진 긴 다리를 따라가다 보면 섬 모양이 마치 나비 같아 이름 붙여진 섬, 우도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푸른빛을 발하는 아름다운 바다로 둘러싸인 우도. 우도의 고즈넉한 바람과 한적하고 조용한 분위기는 이곳을 찾는 이들에게 낭만과 위로를 건네줍니다. 푸른 자연과 싱그러운 바다의 향기가 살아 숨쉬는 창원. 단조로운 일상에 지친 지금 찬란히 빛나는 창원의 매력에 취해보는 건 어떨까요?